깍지벌레류는 주로 주머니 깍지벌레, 뿔밀 깍지벌레, 식나무 깍지벌레 등이 피해를 줍니다. 뿔밀 깍지벌레는 원형의 두꺼운 백색 밀랍으로 덮여 있고, 식나무 깍지벌레는 뒷부분이 접은 부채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 깍지벌레류는 가지와 잎, 과실의 즙액을 빨아먹어 나무 세력이 약해지고 심할 경우 말라 죽게 됩니다. 또한 피해를 받은 나무는 깍지벌레의 배설물인 끈적끈적한 분비물 때문에 그을음병이 발생합니다. 특히 감꼭지 밑부분을 가해하면 수확기에 감꼭지 아랫부분이 열과되어 검게 변하거나 감이 물러져서 낙과됩니다. 깍지벌레류를 효과적으로 방제하려면 겨울철에 나무의 거친 껍질을 벗겨내고 기계 유유제와 석회 유황 합제를 살포해서 겨울철 방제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또한 생육기에는 1에서 2령 약충이 활동하는 시기인 6월에서 8월 사이에 적용약제로 방제하는데요. 만약 8월 이후에도 발생했다면 추가 방제를 해야 합니다.